자, 7번 볼게요. 7번. 자, 7번은 2분의 7 루트 A 마이너스 8. 요거를 만족하는 A 중에서 자연수 A. 자, 밑줄 칠까요? 자연수 A. 그럼 루트 36A는 B 루트 3. 자, 요 형태 보면 우리가 얘 불편하지 않니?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플러스 1.
그렇지, 플러스 1 해줘야 돼. 플러스 1 해주면 얼마 얘는? 2분의 그 다음에 이거.
2분의 9.
그치? 얘는 얼마야?
9.
9.
이렇게 나오죠.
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제곱.
제곱! 그렇지, 제곱. 제곱하면 얼마야?
81.
그렇지, 얘는 얼마야?
4분의
4분의 81.
어?
8.
이렇게지?
네.
그러면 어떻게 돼? <laughs> 그럼 얼마야?
2.
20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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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네.
맞아?
네.
그때 A는 누가 들어가야 돼?
21.
21부터 누구까지?
80.
80까지 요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런데 거기에서 중요한 게 그게 아니라 요걸로 들어갔을 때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A, B라며.
네.
요거를 만족한다는 얘기는 루트 36 뭘로 나와? 6으로 나오죠.
네.
A로 되죠.
네.
요거랑 요거가 어때야 된다고?
같아요.
같아야 된다고. 그치? 그러면 얘 자체는 누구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 지금?
3.
그렇지! 3. 맞아?
네.
6으로 나왔어 이미. 그러면 얘가 존재하는 거는 얘를 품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치? 3을 품은 A. 그치?
네.
A는 그러면 3을 품어야 되잖아.
네.
맞지?
네.
근데 3은 내버려 두는데 제곱수가 나와야 되는 거는 왜? 얘는 3만 있어야 하니까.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제곱수는 요거. 그 다음 또 누구?
2의 제곱.
그렇지. 2의 제곱. 또 여기서 그렇지.
3의 제곱.
3의 제곱. 그 다음에 4의 제곱.
4의 제곱.
그 다음에 5의 제곱. 막 이런 애들 나오는 거 아니야? 맞지?
네.
그런데 문제는 뭐야? A는 누구 범위 안에? 요 범위 안에 있어야 하지?
네.
그렇다면 이게 돼, 안 돼?
안 돼요.
No! 2, 4, 4, 3, 12.
안
No! 그러면 3, 3, 9, 3, 9, 27 돼요.
돼요.
넌 되는구나. 맞니?
네.
4, 4, 16 했어. 3 곱하기 16이 얼마야?
48.
48 돼, 안 돼?
돼요.
돼요. 너도 되는구나. 5, 그렇지. 얘는 얼마야? 5, 5, 25 나오고 25에다가 얼마야?
25.
75. 얘는 27. 요거 나오죠?
네.
네.
자, 그렇게 들어갔을 때 두 번째로 큰 자연수 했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를 더 넘어가면 안 되지?
네.
네.
여기까지니까.
네.
그러면 얘가 제일 크지?
네.
그 다음에 얘 나오는 거지.
네.
됐니?
네.
자, 그렇게 들어갔을 때 얘가 두 번째로 큰 B래. B래. 이 B야? 제곱으로 나오는 애네?
네.
맞니?
네.
그러면 여기는 누가 들어가야 돼? 이 B라는 아이는 지금 6 들어가야 되지.
네.
그 다음 또 누구 나와야 돼?
4.
4.
4. 그럼 B는 얼마가 돼야 돼?
24.
24. 그렇지. 이해됐니?
네.